네.
<laughs> 와, 얘 그냥 이동하네요, 사람 사이를.
네.
네네네. 와, 수컷 인상 진짜 장난 아니다.
네.
알비노 태구가 사실 고가의 상징 같은 아이잖아요.
아, 네, 맞죠.
근데 분양가가 엄청 높아서 한 몇백만 원 정도 하는 그런 아이인데. 반갑습니다. 오늘은 성남에 있는 한 예비 신혼부부 맞으시죠?
네.
예비 신혼부부님의 이제 댁을 방문을 했는데 부부가 두 분 다 파충류 키우는 걸 되게 좋아하세요. 근데 여기 계신 또 저희 페이스북 친구잖아요.
네, 맞아요.
네, 성함이 김팩트님. 네, 아, 그 진짜 성함 말씀하면 안 되니까요. 네, 트루님이라고 할게요.
아, 네.
<laughs> 네.
네.
파충류도 워낙에 많이 키우신 걸로다가 유명하기도 하고 또 키우는 애들을 엄청 이뻐하는 걸로 또 많이 좀 단톡방이나 이런 데서 유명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오늘 방문을 했는데 입구에 딱 들어오자마자 여기가 현관에서부터 들어오는 입구거든요. 근데 오자마자 저 친구 딱 봐도 일반 제가 한국에서 지금 거의 처음인 거나 두 번째거나 이렇게 본 아이 같거든요.
네.
많이 귀한 아이잖아요. 한국에서 구하기가 거의 엄청 힘든 그런 아이로 알고 있는데 돈이 있어도 못 구하는 아이로 알고 있거든요. 데리고 계신 분이 없어서.
네.
와, 이 아이 이름이 어떻게 돼요?
얘는 레레, 네. 종 이름은 레이스 모니터요.
레이스 모니터요? 그래서 레레예요?
네. 네.
오. <laughs> 아, 저도 콩벌레 키워서 이름이 콩이에요.
어떻게 알았지? 아,
네. 얘가 이제 워터 모니터과였나요?
코모도랑 가장 가까운 종이고요.
아, 그래요?
유전적으로. 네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 파충류 샵 사장이긴 한데 모니터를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그래서 <laughs> 네, 잘은 모르거든요. 그래서 설명을 좀 해주셔야 돼요.
호주 도마뱀이고요.
네네.
알 낳을 때 이제 그 흰개미 집에다가 낳아놨다가 나중에 기억해가지고 그 흰개미 집에 가서 다시 알을 꺼내주고, 그러니까 새끼 꺼내주고 이렇게.
다시 가서 깨줘요. 이렇게 해서.
뻐꾸기예요?
네.
아, <laughs> 근데 이쁘네요.
어,
제가 원래 모니터를 많이 안 이뻐하거든요. 부담스러워요. 솔직히 물려봐가지고.
이렇게 올려드릴까요?
근데 이쁜데? 네, 저요?
네.
네, 아니, 네. 한번 네, 해주세요. 뭐 주인만 따르고 그런 거 아니죠?
아, 그런 건 아닌데, 어이구, 겁이 많아가지고.
와, 오.
아, 싫어.
아, 저 냄새 좋은, 저 오늘 도마뱀 티셔츠 입고 왔거든요.
네요.
<laughs>
아, 찍어드려야 되나?
아, 아니, 안 찍어주셔도 괜찮아요. 어디 갔어? <laughs> 귀에서 핥아.
아, 그러고 달고 다니시면 돼요.
야, 이러고요?
네.
그 인중 무는 거 아니죠? 귓볼 같은데.
네, 물진 않아요, 저희 집 애들은.
그런 말 많이 듣긴 했거든요.
네.
네, 우리 집 아이 안 물어요. <laughs> 근데 이 코모도 드래곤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새끼 때는 약간 좀 트리모니터의 그런 성향을 갖고 있잖아요. 그래서 항상 어디 매달려 있는 걸 좋아한다 들었거든요.
그쵸.
와.
나와 있으면은 항상 사람 머리 꼭대기까지 올라가려고 그래가지고.
그렇죠. 이 대형 모니터들이 새끼 때 워낙 약하니까 천적이 많잖아요. 그 동네 애들이 워낙에 짱 먹는 애들 많으니까.
네, 맞습니다.
그래서 매달려가지고 거기서 있는 벌레 같은 거 주워 먹고.
네.
아, 근데 진짜 이쁘다. 이 무늬가 이 모니터들한테 잘 안 나오는 무늬잖아요, 사실.
그렇죠.
대부분 약간 똥색이잖아요, 모니터들이. 이게 매력이 뭐예요? 밥을 그렇게 잘 먹어요?
아, 매력이라고 하면 저는 그냥 사실 모든 도마뱀들은 다 이렇게 약간 사람한테 안기는 그런 거를 되게 좋아하는데 이 친구는 약간 이렇게 어깨에 올라와가지고 가만히 있는 것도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아, 이 사람을 약간
근데 생긴 것도 되게 예쁘게 생겼잖아요.
그쵸. 애가 좀 잘생겼어요. 얼굴이 좀 샤프하다 해야 되나? 네. 그리고 그 위에도?
아, 여기는 최근에 집에 들어온 트리들인데, 네.
와, 얘네 스파라고 지금 이것까지 해주신 거예요?
네.
와.
요거, 아, 네. 한 마리는 지금 아래 들어가 있어가지고, 아니, 둥지?
맞죠. 얘네들이 뭐 둥지 같은 거 알라할 때 둥지 파는 종이잖아요.
네. 아, 그래요? 가끔 신나면 자기들끼리 오후에 막 놀다가 신나면 막 저한테도 막 뛰어와가지고 막 손에 폴짝폴짝 올라다니고.
와, 얘 그냥 이동하네요, 사람 사이를.
네.
네네네.
근데 대형 모니터들이 지능이 절대 그 일반적인 파충류의 지능은 아니래요. 그냥 사람이 말하는 걸 똥으로 알아듣는 것 뿐이지.
네네.
근데 지능은 실제로 되게 높다고 들었어요.
음. 아,
사바나 모니터로 실험한 거 아세요?
어, 아니요?
그 특정한 버튼을 얘가 자극을 하면 먹이가 나오게끔 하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걔가 먹이가 필요할 때마다 그것만 자극을 하는 거예요.
아,
네네.
그냥 아는 척 해봤습니다. 네, <laughs> 들어봤어요.
아, 네네네.
<laughs> 아, 이쁘다. 한번 이렇게, 됐습니다. 아, 트리모니터들이 색깔 하나는 진짜 장난 아닌 것 같아요. 어떻게 이런 색이 나오는지.
진짜 예뻐요.
아, 꾸미는 재미 또 있어요. 이거는 이제 뿌리요, 뭐 맹그로브 뿌리요, 뭐 저희 더주에서 2만 원에 판매하는 거.
아,
그리고 이거는 코르크 튜브, 이건 저희 더주에서 15,000원에 판매하는 거. 그리고 이거는 JIF 9,800원. <laughs> 여기까지 할게요. <laughs>
사람이 만져도 막 놀라지는 않더라고요.
그러게요. 저 그동안 인식이 좀 있었거든요. 전 트리모니터 하면 약간 한국의 실베짱이 같은 애들이라 가지고 만지면 파닥 도망가잖아요.
맞아요.
얘가 몸이 얄쌍해가지고 좀 막 부서질 것 같고 그랬었는데, 이 집 애들은 얌전하네요.
네, 뭐랄까, 어릴 때부터 계속 만져주니까 애들이 그냥 사람 손을 되게 무서워하지 않는 것 같아요.
자, 일단 안쪽도 한번 봐볼게요. 얘네도 신혼부부라고요?
아, 예. 걔네는 1년차 부부.
와, 수컷 인상 진짜 장난 아니다.
네.
약간 유럽 가면 거기서 싸움 잘하는 동네 사람 같아요.
예, 이 친구들은 호주에서 온 친구들인데, 이제 이쪽에 둘이 종은 달라요.
네.
그래서 그 큰 쪽, 큰 아이가 long-belled 코렐라고, 이쪽 작은 아이가 리틀 코렐라예요.
종 자체 달라 차이가 나는 거죠?
네. 사이가 그냥 원래 처음에 낯을 엄청 가려서 저희 큰 애가 새를 무서워해가지고 새만 보면 도망갔는데 작은 처음에 자기가 새 아닌 줄 알더라고요.
아, 본인은 새가 아니래요?
그래가지고
<laughs> 아, 그러다 이제 이 아이를 만나게 되고 아이덴티티가 생긴 거예요?
만나고 나서 네.
물겠죠? 네, 물 것 같아요. 네.
어, 네.
알겠습니다. 아, 제가 남들보다 좀 잘하는 게 있어요.
나 물릴 것 같은 타이밍?
아니, 잘 물려요.
아, 이 친구는 이제 문조인데 morph가 실버 문조예요.
네.
그래가지고 한 3년 전에 데려와서 키우고 있는 친구예요.
약간 날아다니는 동물한테 잘 나온 것 같아요. 플래티넘, 실버.
음.
<laughs> 사실 얘네들 몰려 있었거든요.
네, 여기는 저희 태구들 사육장인데 아래쪽에는 3마리, 위쪽엔 2마리가 있어요.
네.
그래서 위쪽 사는 친구들은 알비노 태구들이 있는데 꺼내 아, 알비노 태구랑 이제 블루 태구가 살고 있어요.
알비노 태구 들이에요? 알비노 태구 두 마리인 줄 알고 놀랬잖아요. 제가 여기서 너무 시청자들한테 죄송한 얘기지만 금전적인 얘기를 하자면은 알비노 태구가 사실 고가의 상징 같은 아이잖아요.
아, 네, 맞죠.
근데 분양가가 엄청 높아서 한 몇백만 원 정도 하는 그런 아이인데, 와, 근데 실물로 보니까 진짜 예쁘네요.
맞아요. 네. 아, 요즘 털갈이랜다.
와.
<laughs> 탈피 중이어가지고 약간 조금 누리끼리 해지긴 했는데.
털 없네요. 네.
네.
와, 얘가 크기도 작은 놈이 살이 땡땡하네요. 이게 무슨 독일 소세지 만진 느낌이에요.
아, 잘 먹어요. 엄청 잘 먹어요, 진짜.
우와, 돌덩이네 얘가. 와, 순하다.
착하죠? 블루태구예요. 이 친구도 요즘 탈피 중이어가지고 발색이 막 엄청 나오지는 않아요.
오, 남다르시네요.
네, 아, 이 친구는 원래 밖에 맨날 꺼내달라 그래요, 저한테. 그래서 나오고 싶어서.
스스로가 요청을 해요?
네, 그러니까 이제 여기 막 맨날 앞에서 이러고 긁어요. 그래서.
네, 그렇죠.
계속.
아, 근데
둥지를 딱 그 느낌 만들어주셨네요. 태구 둥지 느낌.
네. 요거 하이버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만 넣어놨어요.
그쵸? 와, 볼살 봐봐.
이렇게 세 마리.
<laughs>
이렇게 삼남매예요. 그래서 여기가 첫째, 둘째, 셋째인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태구를 세 마리씩이나 데리고 온 게
네. 밥값 장난 아니겠네요. <laughs> 근데 이 덩치들을 데리고서는 막 다니시는 것도 잠깐만 만졌는데도 손목이 빵꾸 났거든요.
거의 보여드려야 되나? 약간
와, 이게 훈장 같은 거 저도 지금 손 보면은 여기가 진짜 빈티지. <laughs> 이게 오해받는다니까요, 사람들한테. <laughs>
아이고 네가 왕이야.
사람들이 힘든가 싶어요. <laughs>
엄한데 올라가 있어.
와, 수행 터진 나무에 그 장수풍뎅이 붙어있는 느낌이에요. 와.
근데 실제로 친구들이 되게 순하긴 해서 평소에는 이제 같이 데리고 자기도 하고 그래요.
똥은 안 싸나요?
똥은 이 친구들이 약간 영악한 것 같기는 한데 이렇게 자다가도 응가가 마려우면 화장실 가서 싸고 다시 돌아.
우와, 무슨 오소리예요?
아니 근데 저도 왜 그러는지 모르겠거든요. 이게 제가 가르치거나 그런 것도 아닌데 그쪽에서 뭔가 화장실을 가야 할 것 같은 느낌이 드나 봐요. 뭐 습한 걸 좋아해서 약간 화장실이 습기지다 보니까는 그런 데를 찾아가서 응가를 하는 것 같아요.
아, 약간 그런 느낌이네. 샤워할 때 똥 마려운 것처럼 얘들도 습하면은 아니에요, 아니라고 못 하잖아요.
아, 그쵸.
네.
아,
아무튼 이제 급하게 마무리를 할게요. 이 대형종의 이 태구의 매력이 아까 말씀드려주셨죠? 잘 먹고. <laughs> 사실 태구가 워낙에 생명력이 강하고 키우기가 너무 재밌는 종이긴 하지만은 여기 분들 사육하시는 건 보더라도 애들을 주기적으로 꺼내주시고 사육장 크기부터가 이제 사람 하나가 들어가도 남을 크기거든요. 이런 정도로다가 어느 정도의 투자와 그리고 되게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 말씀 주신 것만 하더라도 배변이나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도 온욕을 꾸준히 시켜주시는 것도 있고. 이거요? 아, 물면 얘 입 다쳐요. 제 주먹이 이게 돌주먹이어가지고요. <laughs> 뭐.
착해요.
네.
부인. 첫째.
그래서 태구 사육을 하기 전에 앞서가지고 이런 자료를 바탕으로다가 어느 정도 공부를 하시고 사육을 하시는 거를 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여기 성남의 이 신혼부부 댁에 방문드렸는데 <laughs> 앞으로 가정 내 좋은 결과 있길 바랄게요. 자, 영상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